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은 자신의 사이비 종교 연관설과 관련해 신천지 문제는 본인과 무관하다고 해명했습니다. 국내 개신교계는 신천지를 이단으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반기문 전 총장은 이천십오 년 신천지 간부로 알려진 김남희 세계여성평화그룹 대표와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에 대해 반기문 전 총장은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한국교회연합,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등을 방문한 자리에서 한국 여성이라 사진을 찍었는데 그게 악용될 줄 전혀 몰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새가 쫙 배설한 것에 맞은 기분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조선일보 보도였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이 자신의 업적으로 꼽은 것들은 실제로 전임 사무총장인 코피 아난의 작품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반기문 전 총장은 기자들에게 유엔 본부에 육십일 년간 없었던 윤리국장을 만들고 재산신고 제도도 도입했다고 말했는데요. 이는 사실과 다른 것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한겨레 취재 결과 유엔 윤리국은 코피아난 사무총장이 재임 중이던 이천육 년에 신설됐습니다. 또한 재산신고 제도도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일부 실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소기업진흥공단 특혜 채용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새누리당 최경환 의원을 피의자로 소환 통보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조만간 최경환 의원을 피의자로 불러 특혜 채용을 압박했는지 조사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검찰은 최경환 의원에게 이십사 일 출석하라고 통보했지만 최경환 의원은 다음 달 출석하겠다며 연기 신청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르면 이월 초 최경환 의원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겨레 보도였습니다. 이재명 경기도 성남시장은 지난 이십삼 일 대선 출마를 선언하고 첫 번째 정책 행보로 열정페이 에스엔에스 피해 사례 접수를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피해 사례는 하루 만에 오백여 건이나 쏟아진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재명 성남시장 측 관계자는 신청받은 열정페이 피해 사례들에 대해서는 현재 정책 연구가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십 대 여성들이 폭발적으로 참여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재명 시장은 열정페이 근절 대책을 마련해 노동력 착취 행태를 반드시 뿌리 뽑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일보 보도였습니다. 이주 여성들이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시댁 및 남편의 학대에 시달리는 것도 모자라 그 책임을 떠안아 국내에 머물 수조차 없는 신세로 내몰리고 있는 것인데요. 국적법 및 법무부 내부 지침에 따르면 외국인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인한 이혼의 경우에만 결혼 이민 비자의 기간 연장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경우에도 이혼 판결문 외에 각종 증거사진과 진단서 등 귀책사유 입증 자료를 엄격히 요구합니다. 언어별 한계와 법률 지식이 부족한 이주 여성 입장에서는 이런 식의 피해 사실 증명이 사실상 책임 전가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데요. 적어도 가정폭력 피해 여성이 남편 또는 아이와 따로 산다는 이유로 체류 연장을 거부하는 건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한국일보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불법 이민자 추방을 공식화했습니다. 이에 따라 체류 신분이 불안정한 우리 교민 이십만 명 역시 언제든 추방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교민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는데요. 당장은 범죄 전과 대상자에 초점을 맞추겠다고 밝혔지만 경범죄 기록이 있는 이민자에 대한 추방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교민 다섯 명 가운데 한 명꼴인 한인 불법 체류자가 추방 위기에 놓인 셈입니다. 제이티비씨 보도였습니다. 지난해 사상 최대 실적이 예상되는 정유업계가 성과급 파티를 벌입니다. 이십오 년차 생산직 연봉은 일억 오천만 원에 달할 전망인데요. 가뜩이나 기름값이 치솟아 서민들의 삶은 팍팍해졌는데 정유업계가 그들만의 잔치를 치르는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유 사사는 지난해 최대 팔조 원의 영업이익을 올릴 전망인데요. 사상 최대 실적을 내자 일각에서는 기름값을 유가 하락분만큼 내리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정유업계는 이천십사 년 적자를 냈을 당시에는 연봉이 삭감되는 등 혹한기를 보냈기 때문에 보상 차원에서 성과급을 주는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서울신문 보도였습니다. 서울 시민의 비만율은 남성이 약 삼십이 퍼센트, 여성은 약 십육 퍼센트로 두 배가량 차이가 났습니다. 서울연구원의 서울 시민의 비만 추이와 결정 요인 보고서에 따른 것인데요. 강남 삼 구인 강남, 서초, 송파의 여성 비만율은 이천십일 년 이래 줄곧 서울 내 최저 수준이었으며 다른 지역과의 차이도 매년 벌어졌습니다. 연구를 주도한 손창우 부연구위원은 강남 권역에는 운동시설이 다른 권역보다 많고 패스트푸드도 비교적 덜 접하게 되는 환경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남성은 삼십 대와 사십 대 그리고 대학 졸업자 이상에서 비만 확률이 높았는데요. 이는 직장 생활로 외식과 음주 문화에 노출돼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서 연구원 등은 해석했습니다. 서울신문 보도했습니다.